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과학 이 단원 계절의 변화 교과서 사십사 쪽 실험관찰 이십일 쪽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 뭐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죠? 예, 계절의 변화. 그런데 계절의 변화를 예전에 사회 같은 과목에서는 어, 계절에 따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어떻게 변했지? 이런 거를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과학적으로 그 변화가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탐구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 것에 대해서 탐구하고 있어요. 자, 여름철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생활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름에는 반팔 입고요, 아이스크림 먹고 냉면 뭐 이런 것들 먹고요. 그 다음에 태양을 피하기 위해서 막 넓은 챙이 넓은 모자를 사용한다던가 그늘이 훨씬 더 반갑죠. 그죠? 그런데 겨울이 되면 이제 옷도 두꺼워지고 또 따뜻한 것들이 좋아지고 난방을 하게 되고요. 이런 변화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는 다 무엇 때문에 생기는 거죠? 기온이 달라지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온 변화가 그 원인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가설을 세우고요. 그 가설을 검증할 수 있는 실험을 이제 계획해서 실제로 확인해보는 그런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공부할 내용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 단원에서 어떤 것을 배웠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게요. 자, 여러분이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들입니다. 자, 하루 동안 태양 고도가 높아지면 기온도 높아진다. 우리 이거 배웠었죠. 그죠? 태양 고도가 높아지면 기온도 높아진다. 어, 그래요. 그 다음, 어, 계절에 따라서 태양이 무엇이 바뀌어요? 그죠? 태양의 남중 고도. 하루 중 가장 높이 떴을 때, 가장 높았을 때의 고도죠. 남중 고도와 기온의 관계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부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 각각의 계절에서 남중고도와 기온을 우리 한번 배운 내용 떠올려 볼까요? 여름에 남중고도는 어때요? 가장 높죠. 그런데 기온도 가장 높죠. 그리고요, 봄, 가을은 어때요? 중간이다. 기온도 중간이죠. 근데 겨울이 되면 어때요? 남중고도는 가장 낮고요. 그 중에서도 제일 낮은 날이 십이월 이십이일 하, 동지라고 했어요. 기온도 가장 낮습니다. 어, 추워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가지고 공부를 해보니까 계절에 따라서 무엇이 바뀌는, 기온이 달라지는 이유를 찾고 싶어요. 그런데 이 기온이랑 계속해서 같이 가는 게 뭐예요? 태양 고도라는 녀석이 같이 가더라는 거예요. 태양 고도가 높아지면 기온도 높아진다. 그런데 이 태양 고도가 무엇에 따라 달라지더라? 계절에 따라서 태양 고도가 달라지더라. 여름에는 제일 높고 겨울에는 가장 낮고 봄, 가을은 중간이더라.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어요? 어? 이 계절에 따라서 기온이 변하는데 이 고도가 영향을 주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요 생각을 가지고요. 계속 가서 공부해 봅시다. 교과서 사십사 쪽입니다. 탐구활동, 태양의 남중고도에 따른 기온 변화 비교하기. 어, 그러네요. 역시 남중고도라는 말이 나왔죠. 기온과 무엇이 서로 연관이 있을 것이다. 고도가 연관이 있을 것이다. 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페트리 접시 두 개, 마른 모래, 전등 두 개, 자, 적외선 온도계. 여러분들 이걸 보면서 이 실험에 필요한 재료들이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좀 떠올려 보면 좋습니다. 자, 주의! 전구를 손으로 만지거나 오랫동안 보면 이 전구 정말 굉장히 뜨끈뜨끈 하거든요. 네, 빛도 강하고요. 그래서 함부로 만지면 감전, 화상 또는 눈에 이제 실명까지 될 수도 있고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일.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을 알아보기 위한 가설을 세워보자. 두 번째, 실험에서 다르게 해야 할 조건과 같게 해야 할 조건을 생각해보자. 이런 걸 우리가 변인 통제라고 했죠. 통합탐구 과정에서요. 자, 요 부분을 먼저 실험 관찰 정리하고 실험을 진행해 봅시다. 실험 관찰 볼게요. 실험 관찰 이십일 쪽입니다. 태양의 남중고도에 따른 기온 변화 비교하기 일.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을 알아보기 위한 가설을 써봅시다. 가설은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런 이런 원인으로 이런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것이 가설이죠. 그죠? 이런 이런 원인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가 가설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는 원인이 뭐였어요? 남중고도가 기온을 변하게 하는 원인일 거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통해서 한번 추측해 봤죠? 그걸 가지고 가설을 세워봅시다. 계절에 따라 무엇이? 태양의 남중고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무엇도 변한다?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질. 자, 그럼 이 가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달라지는 게 뭐예요? 원인이 뭐예요? 고도가 달라지는 게 원인이죠. 얘를 변하게 했을 때 뭐가 같이 변해야 돼요? 자, 얘가 독립변인이고요. 그 다음에 기온이 종속변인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다르게 해야 되는 건 얘만 다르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음? 요것만. 자, 그래서 고도만 다르게 하고 나머지는 다 같게 해야겠죠. 자, 이 번. 실험에서 다르게 해야 할 조건과 같게 해야 할 조건을 써봅시다. 다르게 해야 될 조건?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 예. 자, 이게 뭐예요? 여러분 요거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태양의 남중 고도죠, 고도. 그죠? 같게 해야 할 조건들, 나머지는 다 같게 해야 돼요. 그죠? 전등과 모래 사이의 거리. 멀면 아무래도 훨씬 더 따뜻해지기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그죠? 온도가 높아지기. 전등을 켠 시각. 전등을 켠 시간. 하나는 막 일 분 하고 하나는 삼십 분 데우고, 그러면 삼십 분 데운 게 훨씬 더 뜨거워지겠죠. 그죠? 그래서 같은 시간 동안 전등을 켜야 되고요. 전등의 다음 또 전등의 종류도 같아야겠죠. 그죠? 같은 걸 사용해야겠죠. 세기도 같고 해야 돼요. 다음 모래양과 종류도. 예, 모래의 양이 많으면 데워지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이 걸릴 테니까요. 이 등 실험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전등과 모래를, 모래가 이루는 각 이외의 모든 것을 같게 해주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교과서로 가서 설명 보고 실험 듣고요. 와서 그 결과 정리할게요. 교과서 봅시다. 교과서 계속 볼게요. 삼 번 실험으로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을 알아봅시다. 일. 페트리 접시 두 개의 모래를 각각 채웁니다. 여기서 모래가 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표면이죠. 지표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땅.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을 하나는 크게 다른 하나는 작게 하여 전등을 설치합니다. 각이 큰 거는 뭐예요? 고도가 높다. 각이 작다. 요거는 고도가 낮다를 의미하죠. 그죠? 전등과 모래 사이의 거리가 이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조정한다. 이거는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전등은 태양, 모래는 지표면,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은 태양의 남중고도를 나타내요. 요걸 알고 실험을 해야겠죠. 자, 계속 볼게요. 사십오 쪽 사 번 적외선 온도계로 두 페트리 접시에 담긴 모래의 온도를 각각 측정해 봅시다. 오 번 전등을 동시에 켜고 삼에서 오 분이 지난 뒤, 어, 삼 분이면 삼 분, 오 분이면 오 분 같아야 돼요. 근데 어느 정도 온도 변화가 있는 상태에서 측정을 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이 실험을 해보니까요. 날이 너무 추우면 짧은 시간 동안 실험이 안 돼요. 대신에 날이 따뜻하면 온도 변화가 금방 일어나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페트리 접시에 담긴 모래의 온도를 각각 측정해 봅시다. 두 페트리 접시에 담긴 모래의 온도 변화를 비교해 봅시다. 자, 그러면 실험 영상 보고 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전등과 지표면이 이루는 각을 달리하여 모래의 온도 변화를 측정할 수 있다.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을 설명할 수 있다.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을 알아봅시다. 페트리 접시 두 개, 마른 모래, 전등 두 개, 자, 적외선 온도계를 준비합니다. 페트리 접시 두 개에 모래를 각각 채웁니다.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을 크게 설치합니다. 그리고 전등과 모래 사이의 거리는 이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조정합니다. 이번에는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을 작게 설치합니다. 그리고 전등과 모래 사이의 거리는 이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조정합니다. 적외선 온도계로 두 페트리 접시에 담긴 모래의 온도를 각각 측정합니다. 전등을 동시에 켭니다.
삼 분이 지난 뒤에 두 페트리 접시에 담긴 모래의 온도를 각각 측정합니다. 두 페트리 접시에 담긴 모래의 온도 변화를 비교해 봅니다. 탐구활동 정리. 지금까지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을 달리하여 모래의 온도 변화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은 태양의 남중 고도를 의미합니다. 실험에서 태양의 남중 고도가 높을수록 모래의 온도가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은 계절마다 태양의 남중 고도가 달라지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험 관찰 보겠습니다. 실험 결과 정리할게요. 삼 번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을 달리하여 모래의 온도를 측정하고 온도 변화를 비교해 써봅시다. 자, 몇 분에 측정했어요? 삼 분 동안 측정했죠. 자, 클 때는요. 처음 온도는 둘 다 몇 도로 같았어요? 이십삼 도로 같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온도는 오십팔 도? 작을 때는 사십 도였죠. 어, 차이가 상당히 납니다. 그죠? 그래서 온도 변화가 여기서는 삼십오 도 차이가 났고요. 여기서는 십칠 도 차이가 났습니다. 자, 모래의 온도 변화 언제 더 많이 차이가 났습니까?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이 클 때 더 많이 올라갔죠? 그거 적어볼게요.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이 클 때 모래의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갔다. 어? 이거 어때요, 여러분? 남중고도가 높은 여름에 실제로 더 덥죠. 그렇죠? 자, 사 번. 실험 결과를 보고 내가 세운 가설이 맞는지 확인해서 한번 써보세요. 예, 맞죠? 맞다. 자, 그러면 교과서로 한번 넘어가서 정리하고요. 생각해 볼까요? 이따 와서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교과서로 넘어가세요. 교과서 사십오 쪽입니다. 계절별 기온은 태양의 남중고도와 관련이 깊습니다. 태양의 남중고도가 높아지면 일정한 면적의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의 에너지 양이 많아지고 지표면에 도달하는 태양 에너지 양이 많아지면 지표면이 더 많이 데워져 기온이 높아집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죠. 밑에 있는 그림을 보면 여러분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한번 보세요.
전등과 모래가 이루는 각이 클 때는요, 별로 안 퍼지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등에서 나오는 에너지 양은 똑같을 거 아니에요. 같은 양이 와서 이만큼 퍼진 거야. 그런데 같은 양을 비추는데 이렇게 아마 이 뒤까지 더 넓게 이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넓게 퍼졌을 때는 어때요? 똑같은 양을 훨씬 더 많이 나눠 쓴다고요. 우리 나눗셈에서 나누는 수가 크면 몫이 작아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각이 클 때는 좁은 면적을 비추기 때문에 에너지 양이 많아져요. 같은 면적에서. 그런데 각이 작을 때는 넓은 면적을 비추기 때문에 같은 면적에서요, 에너지 양이 적어집니다. 이게 바로 계절 변화의 원인이에요. 자, 요 내용을요, 실험 관찰에 정리하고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실험 관찰 마지막, 계절에 따라 기온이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이에요? 기온에 영향을 주는 무엇이 달라져서? 남중고도가 달라져서. 자, 써봅시다. 계절에 따라 태양의 남중 고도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예, 오늘 수고 많았고요. 공부한 내용들 한번 좀 여러분들이 살면서 실제로 겪고 있는 일이니까요. 그런 거 한번 떠올리면서 잘 기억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요.